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은 을사월입니다. 호랑이띠에게 이번 달은 강한 화 기운이 여러분의 기세를 끌어올리는 만큼 긍정적으로 다루면 기회가 되지만 조급하게 움직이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호랑이띠 생년별로 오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마음의 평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강한 화기가 감정 기복을 일으킬 수 있으니 대인관계에서는 굳이 나서기보다는 조용히 중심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운은 무난하지만 가족이나 지인과의 금전 거래는 피해야 합니다. 건강은 심혈관계와 혈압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월 중순 이후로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으니 식습관을 개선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조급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면 좋은 기운이 쌓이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기존에 진행해온 일들을 정리하고 정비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시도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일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충동 구매나 갑작스런 투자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는 윗사람과의 의견 충돌을 피하고 조용히 자기 몫을 다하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얻는 길입니다. 건강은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입니다. 소화기 계통, 위장 트러블을 조심하세요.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기회와 책임이 동시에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커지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계약이나 문서 관련 업무를 맡게 될 수 있는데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실수를 방지하세요. 재물운은 비교적 좋지만 한탕을 노리는 투자는 절대 삼가야 합니다. 연애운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자세가 더욱 필요한 시기입니다. 건강은 과로와 피로 누적에 의한 면역력 저하를 주의하세요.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이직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데 섣불리 결정하지 말고 충분한 분석과 고민이 필요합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관리하면 생각지 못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는 나쁘지 않지만 모험성 지출은 피해야 합니다. 연애운은 활발하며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건강은 과로성 두통, 어깨 결림 주의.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이 필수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방향을 새롭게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취업, 학업, 인간관계 모든 분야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충분한 시간 동안 고민한 뒤 결정을 내리세요. 연애운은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단, 급한 만남보다는 친구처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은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기 장애나 수면 부족에 주의하세요. 짧은 운동과 취미 활동이 에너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천십 년 경인생 호랑이띠 오월은 성장의 기회가 많은 달입니다. 학교나 학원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일이 생기고 특히 좋아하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과의 작은 다툼이나 경쟁심에는 주의하세요. 협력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복을 불러옵니다. 건강은 좋은 편이지만 스마트폰, 게임 과다 사용으로 인한 눈 건강이나 척추 자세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야외 활동을 통해 신선한 기운을 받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은 뜨거운 에너지 속에서 호랑이띠는 신중함과 지혜를 발휘해야 하는 달입니다. 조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좋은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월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좋은 기운 이어가세요.